9월 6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JYP Ent, 디어유, 하이브, 에스엠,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신증권은 오늘 JYP Ent에 대해서 소속 아티스트 거의 모두 하반기에 앨범을 한 개씩 발매 예정, 스키즈 입지에 공백기 없는 콘서트 투어 계획이 예정되어 있어 2023년 콘서트 매출 역시 견조할 것으로 예상. 2023년 신인 그룹 4팀이 각각 다른 해외 지역에서 데뷔할 예정. 해외 파트너사들의 지원으로 비용 부담은 없고 해외 매출 비중은 확대될 것으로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JYP Ent의 이 시간 주가는 61,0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JYP Ent 주식을 18만 7,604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45만 7,794주 순매수했습니다. 대신증권은 오늘 디어유에 대해서 입점 이후 가입자 수 증가 속도가 최근 둔화, 단 이제 막 국내 아티스트들의 입점 작업을 완료한 것. 4Q22 중국 안드로이드 마켓 서비스 예정이며 해외 아티스트 영입 계획이 있어 아직 확장할 시장이 넓음. 채팅 서비스를 넘어 신규 서비스를 통해 BM 강화 예정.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디어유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2.83% 상승한 38,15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디어유 주식을 40,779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11만 6,624주 순매도했습니다. 대신증권은 오늘 하이브에 대해서 음반, 콘서트, 신인 데뷔, 플랫폼 사업 모두 순조롭게 진행 중. 하반기 소속 아티스트 대부분 음반 발매 예정. BTS의 투어 공백을 메꾸는 보이그룹들 세븐틴, TXT, 엔하이픈 모두 약 1162억 원으로 추정되는 하반기 월드 투어 진행 예정. 22년 말 V라이브 서비스가 종료됨에 따라 V라이브의 이용자들이 위버스로 넘어올 것으로 예상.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이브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4.18% 하락한 16만 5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하이브 주식을 12만 1,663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7만 3,933주 순매수했습니다. 대신증권은 오늘 에스엠에 대해서 에스파, NCT 127 등 하반기 든든한 음반 매출 라인업, 팬클럽 서비스 광야 클럽 런칭. 광야 클럽은 에스엠이 시작하는 메타버스 광야의 첫 번째 하위 플랫폼. 광야 메타버스 안에 다양한 하위 플랫폼을 선보일 계획. 서비스가 다양해질수록 아티스트의 활동, 유저 수 등이 증가되면서 플랫폼 실적 가시화될 것으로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에스엠의 이 시간 주가는 66,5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에스엠 주식을 11만 7,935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7만 6,383주 순매도했습니다. 대신증권은 오늘 와이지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블랙핑크의 음반 판매량 최고 실적 기록 경신 전망. 그동안 블랙핑크가 공개했던 이전 MV보다 빠른 속도로 글로벌 팬덤이 더욱 확장된 것으로 판단. 앨범 발매에 이어 콘서트 투어 역시 걸그룹 중 최대 규모로 2023년 상반기까지 콘서트 실적 견인할 것으로 전망. 차기 신인 걸그룹 역시 기대감 가져볼 만하다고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의 이 시간 주가는 57,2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주식을 22만 2,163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5만 3,002주 순매수했습니다.